프랑스 전역이 대규모 시위로 혼란에 빠졌습니다. 파리뿐 아니라 리옹, 마르세유, 렌 등 전국 주요 도시에서 시위대가 도로를 점거하고 경찰과 충돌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상점이 불타거나 교통이 마비됐고 파리 시내 한 한식당에도 불길이 번졌습니다. 철도와 트램 운행이 중단되고 주요 관광지도 문을 닫았습니다. 프랑스 내무부는 지난 십 일 전국에서 약 이십만 명이 시위에 참여했고 오백여 명이 체포됐다고 밝혔습니다. 경찰도 팔만 명이 투입됐습니다. 프랑스의 국가 부채는 GDP 대비 백십사 퍼센트에 달해 유로존에서 세 번째로 높습니다. 국제신용평가사 피치는 최근 프랑스의 국가신용등급을 에이에이 마이너스에서 에이 플러스로 한 단계 낮추며 재정 건전성에 대한 우려를 드러냈습니다. 이번 시위는 정부가 국가 부채를 줄이기 위해 예산을 대폭 삭감하고 공휴일을 줄이는 긴축 재정을 추진한 것에 대한 반발에서 시작됐습니다. 시위대는 이번 시위를 모든 것을 막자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전임 프랑수아 바이루 총리 내각이 의회 불신임으로 물러났지만 시민들의 분노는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이에 신임 세바스티앙 르코르뉘 총리는 민심을 달래기 위해 공휴일 이틀을 줄이는 방안을 철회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시위대 다수는 에마뉘엘 마크롱 대통령의 퇴진을 요구하고 있으며 프랑스 노조들은 오는 십팔 일 전국 총파업을 예고했습니다. 전국 혼란은 당분간 이어질 전망입니다.